아, 뭐라고? 뭐라는 거야, 반말이야. 뭔가밖에 안 돼.
뭐라는 거야?
근데 경찰은 뭘로 싸요, 총? 오케이. 국군체육부대 또박또박 해주세요. 지역!
저희 오늘 왜 모였는지 아시나요?
경찰 상무 뭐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해서 경찰청 대 상무 간단한 미니게임을 좀 해볼까 하는데, 혹시 군대에 있을 때 서로서로 아시 같이 하셨어요?
저는 윤석이 형이 제 선임이고 여기 정훈이가 제 후임이에요.
근데 좀 저한테 많이 혼나가지고 민수가
혼날 짓을 많이 해가지고
좀 힘들었죠.
어, 어떤 어떤 혼날 짓 하셨나요?
국가 기밀입니다.
티표에 맞게 옷을 준비해봤어요.
옷?
지금 너무 똑같은 옷으로 너무 한 팀 같잖아요. 확실하게 구분을 하기 위해서 옷을 준비했거든요.
아니 근데 정훈 선수는 오신 지 얼마 안 됐는데 같이 찍게 돼가지고.
네, 괜찮습니다.
정훈이 분대장 출신이에요.
아 진짜요?
아, 맞지?
네.
경찰청은 에피소드 없으신가요?
형이 훈련소에서 초코파이 준 거 기억하죠?
그거 하나.
네?
그거 하나예요.
그때부터 시작인 거죠.
아, 그때
훈련소 때부터. 그 인연이 그때 처음 봤거든요.
아.
민이 형.
장성우 주장이 후임 아니었어요?
성우가 오 기. 네, 오 기. 저희 삼 기.
정대는 원래 상무 출신일 수도 있었잖아.
그쵸, 저는 아, 합격은 못했고 떨어졌는데
상무 합격했는데. 아.
배병옥 시절.
그쵸. 배병옥 시절. 근데 가서 입학했어요.
군대에서?
경찰청에서.
오늘 꼭 이기셔야겠네요.
약간 라이벌 구도가 진짜 있거든요.
맞아요.
그 야구 진짜 시작할 때도. 근데 그때 저희가 많이 졌기 때문에 오늘 한번 꼭 이겨보자.
많이?
네?
많이?
많이 졌다고.
한 번도 못 이겼잖아.
한 번 이겼어요.
전 이 년 동안 진 적 없고.
근데 이겼을 때 너가 주축이었어?
저는 그 상무 시즌 동안 주축이 된 적이 없거든요. 근데 경찰청이랑만 하면 좀 구 승 일 무인가?
아.
무슨 일?
네.
너네 때 나눠지지 않았어? 북부랑 남부랑?
네, 그때 저희는 많이 안 했겠네.
그래, 아, 그러면 별로
네?
같은 리그에 있어야지.
경기를 많이 안 했겠네.
그렇죠, 그렇죠. 한 번 한 번.
그래. 그거는 짝퉁이야. 짝퉁 우승.
그건 kbo의 문이야.
아니, 그러니까
경우에 우리 때 얘기해줘.
아, 네. 저희 창단 첫 우승했던 창단 첫 우승.
어, 창단 첫 우승. 우승 멤버.
네, 우승.
상무를 짓밟았지 않아.
군더비에서 이기면 외박을 보내줬어요. 원래 없는 계획인데 여기서 위닝을 하거나 뭐 이기면 너네 내보내주겠다.
그렇지.
그러니까 약간 진짜 전투력이 막 더 상승되고 네.
목표의식이 더
난리 나 막.
전력분석하고 막 칠판에다가.
경찰청 그런 거 없었나요?
저희도 있죠.
저희는 그냥 당연히 이기니까 나갔죠.
누가 더 외박을 더 많이 나갔나요?
경찰이죠.
저희는 위닝하면 외출, 뭐 삼 연승하면 외박, 뭐 이 정도를.
네. 라페스타 가는 거죠 뭐.
민중의 지팡이는 이제 항상 시민과 함께.
저희 이제 게임을 해볼 건데요. 첫 번째 게임으로는 고요속의외침을 할 거예요.
이게 잘 안 들리니까 입 모양을 잘.
설명 같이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맞출게요.
그럼 상무부터 할까요?
네, 저희부터 할게요.
지금 무슨 노래 나오는데? 뭐라고 뭐라고 뭐라는 거야? 반말이야.
아, 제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안 들려?
어, 안 들릴 것 같긴 한데.
야! 무슨 노래 나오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들려요?
안 들려.
노래 나와.
준비 시작!
우리 부대 지명!
신병.
아니 국군체육부대.
군대.
국군체육부대.
또박또박 해주세요.
국군 상무 위치 지역 지역 지 지 지 지 지
상무
스마일.
야구장. 상무.
어 야구장.
뭔가.
야구장.
야구장.
어 어디?
문경. 문경.
그렇지 그렇지. 머리 머리.
이발병.
오, 오.
깍새.
한국말 한국말. 장소.
화장실.
아이 화장실 말고 미용실 다른 말.
삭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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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머리.
머리.
어 어디서 깎아?
이발소.
그렇지 그렇지.
약간 들리는 것 같은데. 아, 형 하나도 못 맞추네.
야! 어, 야! 어,
감독님.
감독님.
어.
치아 감독님.
아침 정오.
아침 정오. 어.
뭐해?
상무체조.
그걸 이제 다른 말로.
아 예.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어, 많이 맞췄어.
네 개.
네. 준비 시.
아니 시작 안 했지. 들리는 거 아니야?
준비하자.
빠밤 빰빠바밤.
준비 시작.
야구장 이
야구장. 벽제.
논산.
어?
논산.
동산?
논산.
동산? 인천 동산.
논산.
왜 나는 동산으로밖에 안 보여?
논. 논.
돗?
패스. 패스.
아, 아, 아 이거 거북선. 어? 장군님.
와, 미치겠다.
아, 못 맞출 것 같아. 못 맞출 것 같아. 거북선.
이거에 지금 노시안 응원가밖에 안 보여. 그거에 빠졌어 지금. 그거에 빠졌어 지금.
거북선.
뭐라는 거야?
패스. 패스.
와, 이거 진짜 한번 해보고 싶다.
두 개까지 하겠습니다.
경찰.
경찰.
병장.
아. 수경.
감독님.
아, 유승환 감독님.
우리 팀 우리 팀 주장.
우리 팀.
주장.
장성우.
아, 나 다시 몰라.
답을 계속 얘기하고 계속 얘기해.
여기까지. 준비 시작. 시작.
우리 시합 전에 하는 구호.
우리 시합 전에 하는 구호. 불사조 구호. 불사조 구호.
맞지?
불사조 구호.
맞지?
불사조 구호.
맞지?
아니 들리는 거 아니야?
아니 어떻게 다 알아?
왜 왜?
아니 이모야.
켜져 있어.
진짜 아예 안 들려. 장담할게. 롯데 노진혁.
아니 저 와. 귀 막아. 롯데 노진혁 할 때 들었네.
아니야 진짜 다 걸고 입 모양만 보고 맞췄어.
계속 나오는 걸로 있어요.
와, 롯데 노진혁. 와.
아 이거 어떡해요. 아 이거 어떡해요. 야, 한 십 초만 늦게 맞추지.
그럼 할만한데.
규민이 형, 규민이 형 들리세요?
롯데 노진혁. 롯데 노진혁.
들리세요?
롯데 노진혁.
아고.
규민이 형, 저희한테는 칠 초의 시간이 있습니다. 제가 설명을 깔끔하게 하겠습니다.
어, 아, 그럼. 그럼 군인 정신으로.
이게 어.
삼 초 컷. 삼 초 컷.
할게요. 준비 시작.
경찰 전화 전화.
어. 규민이 형, 저희한테는 칠 초의 시간이 있습니다.
전화.
정과?
번호.
번호. 어. 정과?
계속 계속 계속.
전화.
잠깐 타임!
타임. 오케이.
아니, 다시.
야.
아니, 음악이 끊길 때 들려. 아, 음악이 끊길 때 들려. 다시.
준비 시작. 시작.
어?
우리 어떤 경찰?
우리
어떤 경찰? 어, 민, 민중의 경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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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닙니다.
비둘기.
아닙니다. 네 글자. 네 글자.
아니, 어!
앞으로 가면 들려요?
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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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전투경찰.
아니 아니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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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어!
반대 반대.
의경 의경 의경.
그거를 무슨 의경?
의무경찰. 의무경찰.
우리 칠 초로 맞춘 걸로 편집해주세요. 우리가 이긴 걸로.
잘라가지고.
칠 초로 해주세요. 왜냐면 우리는 규민이 형이 있으니까.
두 번째 게임은 사격 게임입니다.
오.
누구 먼저 하시겠어요?
정대 요즘 니 높으니까. 정대 요즘 니 높으니까.
가, 가는 거야 지금?
잠시만요.
연습이죠?
아, 연습 없어요?
할게요. 시작.
된 거야?
장난 됐어.
오! 왜 안 붙어?
아니 아니 아니야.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짝 앞으로. 와!
나이스.
오, 와, 나이스. 오, 이거 좀 잘했어.
아! 근데 경찰은 뭘로 쏴요, 총?
나 진짜 야.
우리도 차 없었죠 이런 거 총으로.
그래, 얘.
우리 글록 글록. K 포 케이투 아니에요? 케이투 케이투 좋아.
나이스. 나이스.
파이팅! 죄송한데 라인.
아, 야.
아, 경찰은 저 선 잘 지켜야 됩니다. 아, 형 원래 첫 발은 다 이래요. 이게 우리 연습을 자기 할 때 한 발씩.
나이스!
잡혔어, 잡혔어요. 좀 잡혔어. 경찰의 진종호, 우규민 선수.
네, 아 진짜.
영사수.
이십이.
어, 야, 야.
어우,
근데 훈련소에서 사격 처음 할 때도
알았어. 알았어.
동서남북으로 잘 가고 있다 지금.
오.
담장 직격. 어차피. 어차피. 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
운도 없어.
오윤석 병장 진실의 방으로.
근데 이게 실전 세 번이 맞을 수가 없는 게 공간이 안 나온다.
맞아 맞아.
뭐야?
오. 아야. 오. 아야.
저건 아니다.
아쉽습니다.
아니 물 묻히는 건 반칙 아닌가?
총은 경찰이 더 잘 쏘지. 경찰이 더 잘 쏘지.
오, 오, 시작. 오, 오, 시작. 종훈이 형 제 이름 보고 쏘세요. 진짜로. 진짜로. 그럼 맞네 이거. 오.
아, 이거 어렵다.
단피 회수, 단피 회수합니다.
저 거, 거북목 거북목 춤
성격이 이 사격에서도 성격이 나오는 거거든.
오.
소신.
오.
신병 드라마에 나오는
행복한 맞아.
민수 등반할 때 전광판에 이 표정으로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어떻게 오랜만에 사격해보니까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만점 쏘셨네요, 십 점.
아 뭐 당연히 있었던 뭐 있는 일이고 만발사수로서.
원래 군대 다닐 때도 총 쏘셨어요?
훈련소에서
훈련소.
훈련소에서
아, 우리는 진급 시험이 사격이에요.
아니, 저희는
어.
네.
그 에피소드가 있는 게 그거를 사격하는 날 그 통과를 못 하잖아요. 그러면 어느 날 갑자기 운동하고 있는데 간부가 내려와서 그 보충 수업 받으러 가요. 그럼 간부한테 가서 간부님 총 좀 쏘고 오겠습니다 해야 가요.
해보셨나봐요.
저는 보충 수업은 한 적은 없습니다. 다행히.
근데 그렇게 많이 쐈는데 안 돼.
네?
그렇게 많이 쏴봤는데.
근데 저는 이거보다 앞날을 생각해갖고 이걸 만약에 저희가 수입승을 했잖아요. 그러면 규민이 형한테 난리가 나요. 여기 피가 나요.
오케이, 일단 승부는 원점으로.
아 이거는 괜찮아요. 신체 구조가 저희가 젊기 때문에.
소화 능력이 안 돼서.
그러니까 물 없이 건빵 열 개 빨리 먹기.
물 없이요?
<laughs> 물 없이.
그건 아닐까요?
한 팀이 다 먹이, 먹으면 이기는 거.
처음에 먹는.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근데 개수 맞아요?
아, 다 세놓으신 거잖아요.
야, 야, 야. 아, 진짜. 맞아.
잘한다.
하나 줘?
아, 규미 형 이미 하나 드셨는데요? 아. 아.
죄송합니다. 아, 걸렸어.
몇 개씩 먹는지 상관없어. 그냥
네, 그런 거 같아요.
그냥 제일 빨리 먹고
세 명 다 통과하는 시간으로 할게요. 준비! 시작!
많이 많이 먹으면
먹어줘, 먹어달라고. 너무 여유로우십니다. 너무 여유로우십니다. 아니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안 넘어간다니까.
아, 한 킬로 약한데. 와.
잘 먹는다.
나는 뭐니? 나 열두 개 먹었는데. 휘파람을 볼게.
아, 어,
뭐?
내려가.
먼저 나네.
일 분 이십구 초.
아, 빠르다. 아, 열세 개 먹었어.
손으로 먹어 되지.
먼저 먹으면 안 돼. 채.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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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치과에서도 이렇게 입은 안 벌리고 있어.
시작!
저희 몇 초라고요? 일 분 이십구 초. 일 분 이십구 초?
야, 근데 여기 너무 빨리 먹는데?
야, 민수야.
에이.
야.
오.
아, 야, 흘린다.
물 좀 먹으면서 해.
빨리 먹어. 안 먹어.
민수야, 그대로 계속 있는 거 같은데.
빨리 먹어. 다 먹었어?
No.
아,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아니에요?
안 돼요.
오케이,
아,
릴스 kt 아웃성으로 가는 건가?
안 났어, 안 났어.
났어, 났어.
이거 이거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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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우리가 늦었어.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아이고.
아, 아깝다. 저, 저 쌀, 저 짤 싸네.
형, 형 휘파람에 십 초 가까운 우리 딱 뒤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먼저 불지
그렇지, 먼저 불어도 되지.
카메라 앞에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그걸 뜯어요?
저희 상품을 드립니다.
어. 아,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승리 상품까지 포함인 거죠?
네, 승리 상품까지.
와.
아, 이거는
자리로 돌아가서 구경, 구경하고 구경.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상품 뭔지도 여기 카메라에 한번 보여주시죠.
이거 뭐야? 백팩?
네.
Name tag.
어, 가방에
호국보훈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캐리어 네임택. 어떠세요?
어, 좋습니다. 이거 이거 세 개 더 있으니까 저희 상무 선수들께 한 잔씩.
김치라면.
아, 역시 에인백 역시.
그래, 차렷! 일동 기립. 수고했네.
병장 김민.
수고했네.
그냥 웃어? 근데 아직도
의사.
상무 대 경찰청 그 군인 컨텐츠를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어, 너무 재밌었고 또 이런 기회가 뭐 또 올지 안, 안 올지 모르겠지만 재밌게 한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우리나라를 지켜주시는 국군 장병 여러분들 좀만 더 고생해 주시죠.
감사합니다.
네.
한 시간 아니에요.
진짜.
아.
그러니까 이기지 그랬어. 그러니까 이기지 그랬어.
몰아주기 하게?
와, 몰아주기 어때요?
그럼 한 명 세 개 다 하고 뒤에 또리처럼 뒤에서 포인트만 나와서 하는 걸로.
그럼 이 등이 그거 하고 일 등은
어, 그럼
아,
콜?
오케이?
콜!
콜! 오케이.
주자 만루에 올라온 거다 지금 더 떨려.
아, 몇 점이야, 근데?
거지? 근데 얘가 안 붙으면 얘가 꼴등.
재대결.
대대결. 두 분이 대, 재대결.
나 붙었잖아 지금.
아.
윤석 선수 퇴근. 퇴근. 민수 선수는 옆에 같이 있어주고 민수 선수 퇴근.
야, 신고식 해야지 임마.
안녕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바이바이.
나 있어요.
화이팅. 이렇게만 하면 되는.
어, 이게 일 번.
아, 이거
이게
잠깐 잠깐.